구월 이십칠일 월요일 나를 깨워주는 칠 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침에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일주일을 시작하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항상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그리스도인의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 이어지는 코로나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속히 코로나가 가라앉고 진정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평안을 되찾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우들 가운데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이 있습니다. 가족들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마음이 어렵도록, 어렵지 않도록 위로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에 처한 선교사들과 가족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작년부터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지의 상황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 있는 많은 선교사들이 코로나에 감염되기도 하고 가족들이 감염되기도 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전히 상황들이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도움의 손길들이 이어지게 하시고 각 선교지의 코로나 상황들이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거룩함이 드러나게 되길 원합니다. 내 아픔에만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넉넉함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고 그로 말미암은 평안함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러한 어려움 속에 의지할 하나님 없이 두려워하는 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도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넉넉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의 총리 선거와 한국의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한일 관계가 악화되지 않게 하시고 함께 동반자로 나아갈 수 있는 관계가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예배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건물에서 모이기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면서 거룩한 예배의 장소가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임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교회에 모여서 함께 얼굴을 마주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께 찬양하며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코로나의 상황이 속히 안정되게 하여 주셔서 사랑하는 교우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처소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지만 함께 사랑하는 교우들을 만나서 그 얼굴을 보며 함께 격려하고 함께 위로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함께 모이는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구월 일일부터 시작한 성경일독 리바이블 이십일 이십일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소중히 여기는 거룩한 습관이 우리에게 생기게 하여 주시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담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들과의 대화가 달라지게 하시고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 그 가운데 이 시간에는 삼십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장 십 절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너희와 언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 모든 백성 앞에서 이 세상 어느 민족들 가운데서도 이루어진 적이 없는 놀라운 일을 하여 보일 것이다. 너희 주변에 사는 모든 백성이 나 주가 너희에게 하여 주는 그 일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를 보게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언약을 세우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를 인도한 신이다, 하나님이다 라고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지만 모세는 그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과 함께 하시기로 합니다. 그리고 다시 주신 약속이 지금 읽었던 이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모든 백성 앞에서 이 세상 어느 민족들 가운데서도 이루어진 적이 없는 놀라운 일을 하여 보일 것이다. 너희 주변에 사는 모든 백성이 나 주가 너희에게 하여 주는 그 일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를 보게 될 것이다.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것도 없고 가진 능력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조금만 힘들면 불평하고 조금만 어려우면 비난하고 누군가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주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해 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보여주겠다. 그런데 거기에 조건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가지만 이야기하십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만 섬기라 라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 그곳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있는데 그곳의 문화는 우상을 섬기는 것인데 그것에 가까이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의 제단을 허물어버리고 석상을 부숴버리고 목상들을 찍어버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땅에 사는 사람들과 언약도 세우지 말아라. 언약을 세웠다가 너희가 우상 숭배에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그들과 결혼하지 말아라. 그렇게 되면 그들처럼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 우상을 찍어버렸다고 끝나지 않습니다. 석상을 부숴버리고 제단을 허물어버리고 목상을 찍어버려도 시간이 조금 지나면 우리도 모르게 제단을 다시 만들게 되고 석상을 다시 만들게 되고 목상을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단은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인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결단이 왜 필요할까? 우상 숭배하지 않겠다고 하는, 하나님만 바라보겠다고 하는 결단이 왜 필요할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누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지만 출애굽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노예에서 해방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받은 삶을 누리기 위해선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기쁨을 누리기 위해선, 구원받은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선 하나님 한 분만 섬기는 살아가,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그래야 구원받은 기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은 기쁨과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여기저기 쫓아다니게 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이 아니라 여기저기 방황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그 인생처럼 불쌍한 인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불러내었고 내가 약속한 그 땅으로 보내겠다. 그곳에서 나만 섬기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 백성의 기쁨을, 특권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의 행복을 누리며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결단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각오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내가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이고, 지금 내가 하나님에게만 집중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것들에 우리의 관심이 기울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기울어지고 있는지 날마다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기쁨을 날마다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